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메마름은 사랑으로 채워야 합니다. 메마름은 사랑으로 채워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절, 3절, 4절을 함께 읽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말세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의 때에는 나에게 집중하고 신앙과 다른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자칫 고난으로 인해 삶이 건조해지고 내가 가진 죄의 본성에 지배받는 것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고난의 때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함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3절입니다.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다는 말의 헬라어는 부모와 자식 간의 원초적인 애정과 본능마저 결핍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고난은 내 삶을 건조하게 만들고 메마르게 만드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는 내가 바라고 소망하며 결심하는 모습이 아니라 내가 싫어하고 내가 버리기를 원했던 죄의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메마름의 모습이 보인다면 다시 결심하고 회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결심하는 힘, 이것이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주시는 힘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원한을 풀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메마르기에 다른 사람을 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화해의 마음이 들지 않으며 타인에 대한 감정의 골이 깊어져만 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힘든 시기에 있는 분들은 작은 것에도 쉽게 상처를 받으며 마음을 닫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죄인이며 연약하기에 고난의 시기에는 메마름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메마름에 지지 말고 다시 결심하고 성령의 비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붙잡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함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모함한다는 말은 남 탓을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모함이라는 말은 거짓으로 남 탓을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 때 가장 쉽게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이 남 탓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조상 탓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의 때는 고난의 이유를 다른 사람들에게 돌리려는 습성이 죄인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그러했고 가인과 아벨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죄인의 길이 아닌 예수님의 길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절제하지 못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어와 행동에서 예수님의 형상을 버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나를 절제하지 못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 중에도 인내하며 절제하는 것, 그것이 성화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 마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말은 죄의 본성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난은 분명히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과 나의 품성까지 망가뜨린다면 마귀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 고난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 나 혼자 고난을 이길 수는 없지만 고난과 함께 하시는 성령의 도움을 붙잡고 선함과 온유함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 고난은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멀어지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4절입니다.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배신과 조급함과 자만과 쾌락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나의 이익을 위해 더 큰 구원과 하늘의 소망을 버리게 하는 것들입니다. 고난에는 메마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메마름을 채우기 위해 사람은 잠깐의 쾌락과 이익을 찾아가려는 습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죄의 본성입니다. 이 죄의 본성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고난의 때에 죄의 본성을 이긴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할지 그분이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자기 옆에 있는 죄수를 위해 기도했으며 자신을 못 박는 군사와 군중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처럼 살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흉내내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메마름은 사랑으로 채워야 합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메마름을 줄 것입니다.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않는 것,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고난의 메마름이 올 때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하여 하루 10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의 꿈과 비전을 위해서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고난의 메마름이 올 때 십자가에서도 사랑을 채우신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고 승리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